올 시즌 물오른 경기력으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프로축구 강원FC가 내일 춘천에서 열리는 마지막 홈경기를 치릅니다. 오는 이십이일부터는 강릉에서 홈경기가 진행되는데 강원은 지금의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겠다는 각오입니다. 조연주 기자입니다.
지난 시즌 승강 결정전을 통해 가까스로 리그에 잔류한 강원FC. 올 시즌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열여섯 경기에서 팔 승 삼 무 사 패, 승점 이십팔 점을 기록하며 리그 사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 위 울산과의 승점 차는 단 삼 점에 불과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공격력입니다. 이상헌과 야고가 각각 여덟 골과 일곱 골을 기록하는 등 현재까지 스물아홉 골을 몰아치며 팀 득점 순위 이 위에 올랐습니다.
열한 명이 어, 포지셔닝적인 부분이나 많은 득점을 할 수 있도록 이제 문전 앞에서 그런 훈련이나 좀 잘 준비했던 것 같고요.
특히 강릉 제일고 삼 학년으로 강원에프씨와 준프로 계약을 맺은 양민혁의 활약이 돋보입니다. 어린 나이지만 날렵한 드리블과 골 결정력으로 네 골 도움 세 개를 기록하며 두 달 연속 이달의 영플레이어상을 수상했습니다.
스피드를 활용한 드리블을 어, 제 기준의 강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이걸 살려서 팀에 도움이 될 수 있게 하는 게.
칠 년 만에 사 연승을 달성한 강원에프씨는 내일 저녁 여덟 시 춘천 송암 스포츠타운에서 수원에프씨를 상대로 오 연승에 도전합니다. 춘천에서 열리는 마지막 홈경기로 오는 이십이 일부터는 강릉에서 홈경기가 펼쳐집니다.
좋은 결과로 보답을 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 선수들 지금 열심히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목표라기보다는 지금 해왔던 리듬을 좀 더 살려서 어, 좀 위로 가고 싶다라는.
후반기 성적에 따라 사상 첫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어서 강원FC 팬들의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연주입니다.